내 사랑하는 자녀여, 너는 지금 많은 유튜브 영상을 보고 있으나 그것들이 진정으로 너에게 필요한 지혜가 아닐 수 있다는 것을 명심하라. 그 내용들은 때로 너의 정신과 마음을 혼란스럽게 하고 판단력을 흐리게 할 수 있다. 그러므로 그 길을 따르기 전에 너의 내면에서 진정으로 올바른 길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마귀는 종종 너의 가장 연약한 부분을 건드려 너를 흔들려고 한다. 그러니 네가 가고 있는 길이 올바른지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보라. 너는 나를 섬기고자 하지만 가족들과의 관계가 멀어지는 일이 생기고 있다. 나의 뜻은 너의 삶에서 가족들과의 사랑을 회복하며 함께 행복을 이루는 것이다. 진정 나를 따르고 싶다면 가족들과의 관계를 회복하며 신앙을 온전히 회복하는 것이 중요하다. 그럴 때 너의 삶이 더욱 온전하고 건강해질 것이다. 너로 인해 네 자녀들이 고통을 겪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라. 내가 너를 돌보려 할 때 너의 딸이 건강을 회복하고 다시 나에게 돌아오는 마음으로 나의 뜻을 따를 때 나는 그때 너를 사랑으로 안아주리라. 너의 자녀들이 겪고 있는 고통을 진심으로 생각하고 온전한 마음으로 신앙을 회복한다면 그들도 치유와 평화를 얻을 것이다. 만약 너가 다른 목소리를 듣고 그것을 진리로 여긴다면 그 길을 계속 갈 수는 없다. 내가 너를 사랑하고 인도하려 해도 네가 계속해서 그 길을 고수한다면 나와 함께할 수 없음을 알아야 한다. 나의 뜻을 따르지 않으면 너의 삶의 회복은 어려운 일임을 기억하라. 너의 회복을 위해 내가 너의 딸을 통해 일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라. 그녀는 네 정신과 육체의 건강을 위해 나의 뜻을 따르고 있다. 그 과정을 통해 나는 너를 회복시키고자 한다. 그 마음을 받아들이고 너의 삶의 긍정적인 변화를 받아들이라. 너의 자녀들이 나를 오해하고 멀어져가는 사실을 기억하라. 더 이상 혼란에 빠지지 않으려면 내가 너에게 주는 길을 따르고 정신적 건강을 회복하는 길을 결단하라. 그것이 너의 회복과 평화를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다. 내가 너를 사랑하며 너의 회복을 위해 일하고 있음을 기억해라. 너의 딸을 통해 내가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것이 너를 위한 길이 될 것이다.